자, 이제 동아시아사 마지막 교역망의 발달과 은의 유통을 보겠습니다. 은의 유통 중에서도 은의 유통에 관련해서만 먼저 보겠습니다. 자, 항상 시작은 중국부터 시작입니다. 항상 시작은 중국부터입니다. 잠깐만요. 세팅 하나만 할게요. 여기도 이쪽으로 이렇게 해놔야 여러분들이 시작할 때 괜찮을 겁니다. 자, 시작은 원 말기부터 시작됩니다. 원 말기부터. 아, 글자 크기도 잡아야겠다. 그치? 아이씨, 탱 어디서 누가 문자를 보내고 지랄이야. 자, 그럼 세팅 한번 해보자. 자, 가자. 자, 원나라 말기, 원말. 뭐 때문에 원나라 망했지? 뭐, 그렇지. 백년교도의 난도 있었고, 또 원나라 말의 화폐였던 뭐를 무작위하게 남발했어? 그렇지. 교초를 남발합니다. 그쵸? 그러면서 당연히 교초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폭락하겠죠. 교초의 가치가 폭락하니까 뭐가 올라갈까? 현물 화폐였던 은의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현물 화폐였던 은의 가치, 뭐 이건 뭐 특수교 뭐 이런 게 또 있어. 뭐 이건 또 히브리어? 엠병? 이게 뭐야? 자, 은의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명초도 마찬가지예요. 은의 가치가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은의 가치가 더 올라가면 명나라가 정화의 해외원정이나 이런 걸 하면서 썼던 외국과의 무역의 화폐로 쓰이던 은의 가치가 올라가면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은의 유통을 막기 위해서 무엇을 새롭게 유통시키냐면 새로운 지폐를 유통시킵니다. 그게 원나라 때 지폐인 보초예요. 보초. 여기에 동전도 같이 유통은 돼요. 얘들아, 송나라 때 우리가 가마쿠라 막부나 일본에 계속해서 그 원나라 때 송원 때 가마쿠라 막부의 동전을 수출했다는 걸 배웠지, 그치? 그렇다고 해서 중국에서 동전을 아예 안 썼을까? 지폐는 기본적으로 고액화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동전도 쓰여요. 자, 보초를 유통시키고 은을 금지했습니다. 은의 사용을 금지했는데 문제는 이런다고 이게 되겠냐고. 그치? 게다가 이 상황에서 굉장히 희한한 일이 일어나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특히 신대륙 같은 경우 봅시다. 신대륙 아메리카 지역에서는 포토시 은광이나 리오데자네이로 쪽에서 금광이 발견이 되면서 귀금속의 가치가 굉장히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가 식민지였던 에스파냐가 이 귀금속을 유럽으로 끌고 오면서 유럽에서도 귀금속 가치가 굉장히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전 세계에서 귀금속의 가치가 제일 높은 곳이 어디야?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은을 비롯한 귀금속이 지금 어디로 모이게 돼 있어? 중국으로 모이게 되는 겁니다. 이래서 주식은 함부로 하면 안 돼. 그치? 자, 그래서 은이 중국으로 모이게 되면서 이것을 이용해서 명나라는 새로운 세금 제도를 만들죠. 그게 뭐예요? 일조편법입니다. 일조편법. 1581년에 지세와 정세를 통합해서 뭘로 은납시키는 것이 바로 일조편법입니다. 그쵸?
자, 청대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청 진짜 별거 없습니다. 청. 자, 청대. 자, 지세와 정세 중에 숨길 수 있는 세금은 뭐야? 얘들아, 땅을 숨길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런데 사람은 숨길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러니 정세를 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지정언제를 새롭게 열죠. 지정언제. 이게 언제예요? 1713년입니다. 자, 지회와 지세를, 정세를 지세에 통합하고 지회만을 뭘로 내는 겁니까? 은납하는 겁니다. 간단해요, 중국은. 자, 그 다음에 한국 보겠습니다. 한국 맨 첫 번째 15세기입니다. 네, 15세기. 자, 킹갓 제대로 세종대왕님께서 조공품목에서 은을 제외합니다. 네. 우리나라가 은이 많이 난다는 소문 때문에 명나라나 이쪽에서는 조공품목으로 우리나라한테 은을 요구했었거든. 그런데 우리나라 은 좆도 안 나요 라고 얘기하면서 조공품목에서 은을 빼버립니다. 그런데 은을 빼버려놓고 은광 같은 걸 개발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은광, 다시 말해 전체적인 광산의 개발을 제한합니다. 제한이라고 해야겠지. 자, 그 다음에 16세기 보겠습니다. 16세기에는 자, 우리나라에서 기가 막힌 기술이 발견되는데 그게 바로 회취법입니다. 회취법. 회취법. 이것은 연은 분리법이라고 합니다. 완전 돌덩어리에서 기다려봐. 디스코드라고, 이 씨발 디스코드 확 꺼버려야지. 미친놈들. 뭐 이렇게 지랄하는 새끼들 많아. 자, <clears throat> 회취법, 연은분리법이라고 그래가지고 얘들아, 금광이나 은광석 같은 거에 도대체 몇 퍼센트나 들어있을까? 은이나 금이. 내가 말했지. 1%만 들어있어도 진짜 많이 들어있는 거라고. 그렇지? 그래서 그런 데서 은을 뽑아내고 금을 뽑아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옛날엔 캐기 쉬웠던 사금, 물속에서 이미 금만 남아있는, 무거운 금만 남아있고 가벼운 모래나 자갈은 떠내려간 사금을 캐고 그랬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 회취법, 연은분리법이 개발되면서 은광석에서 순수한 은을 뽑아내는 기술이 우리나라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일시적으로 단천은광 같은 곳이 개발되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는 일단 광산 개발을 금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발전하지는 못하고, 이 기술이 1530년대에 어디로? 이후에 일본으로 유입되게 됩니다. 일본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일본에서 생산됐던 일본의 은이 우리나라로 유입돼요. 예. 기술이 일본으로 유출이라고 써야 되겠구나. 일본으로 기술이 유출. 예. 일본으로 기술 유출되고 일본의 은이 우리나라로 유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임진전쟁은 그야말로 우리나라의 은이 제대로 유입됐던 나라예요. 자, 임진전쟁이 언제 터졌지? 1592년에 터졌습니다. 그쵸? 그런데 명나라는 이미 1581년에 지세와 정세를 은납화해서 은으로 화폐를 쓰는 제도를 이미 완성시켜놨어요. 그쵸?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나라의 원군으로 온 명나라 군대는 식량을 직접 들고 오는 게 아니라 식량을 살 수 있는 은을 들고 와서 우리나라에서 은을 주고 식량을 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명군이 들고 왔던 대규모의 은이 유입되게 돼요. 일본의 은도 16세기에 유입되었고 명군의 은은 임진전쟁을 통해서 유입됐습니다. 자, 그래서 17세기부터 18세기를 보면요. 네, 18세기를 보면요. 은의 유통이 늘어나고요. 은의 유통이 늘어난다는 건 다시 말해서 우리가 청나라의 물건을 수입해오는 대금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늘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역시 은광의 개발도 늘어납니다. 그런데 은광의 개발은 당연히 몰래 해야 되겠지. 얘들아, 100억 벌었는데 45억 세금 내면 기분 좋아 안 좋아? 안 좋지. 그렇기 때문에 은광을 어떻게 개발하는 거야? 국가 몰래 몰래 캐는다 해서 잠채라고 합니다. 그런데 잠채라고 해봤자 국가가 모르게 캐는 거지 동네 사람이 모르게 캘 수는 있어? 없지. 그러니까 동네 수령한테만 이렇게 기름칠을 치는 거야. 자, 국가가 모르게 캔다는 말은 다시 말해 국가의 예산이 들어가지 않고 민간의 예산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민영광산이라고도 합니다. 그렇죠? 민영광산. 그러나 계속 이야기하지만 한국은 화폐로는 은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은을 화폐로는 사용하지 않고요. 이 당시 이미 화폐는 있었습니다. 동전이 있었죠. 상평통보가 존재했습니다. 상평통보. 자, 그럼 이번에 일본 보겠습니다. 일본. 자, 일본은 16세기 초, 16세기 중, 16세기 말 각자 다 쓰시고요. 전국시대에서. 자, 16세기 초 회취법, 연운분리법이 우리나라를 통해서 들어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일본에서 거대한 광산이 하나 개발이 됐는데 이것을 이와미 광산이라고 합니다. 이와미 광산. 이와미 광산뿐만 아니라 전국 지역의 다이묘들이 은광을 개발합니다. 이유가 뭐야? 은이라는 건 이 당시 화폐 대용으로 쓸 수 있다고 했잖아. 귀금속을 캐는 거잖아. 그치? 즉 은광을 캐서 돈을 벌면 결국 뭘 할 수 있어? 부국 강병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뭐를 위해서? 센고쿠 시대, 전국시대에 패권 장악을 위해서라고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에서만 나와 있는 표현인데 은의 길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일본에서 조선을 거쳐서 요동을 거쳐서 북경까지 가는 은의 어떤 유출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16세기 말. 그래서 이 당시 다이묘들이 계속해서 은광을 개발했기 때문에 일본은 당시 전 세계 은의 생산량의 3분의 1을 이렇게 생산해내는 거대한 은 생산국이 됩니다. 은 생산량이 3분의 1을 전 세계. 야, 이게 노트북 키보드로 치다 보니까 타자가 엄청 늘다. 씨. 자, 전 세계 3분의 1을 생산하게 됩니다. 자, 그다음에 17세기부터 18세기까지를 보겠습니다. 18세기까지. 아, 미치겠네 이거. 자, 도쿠가와 요시무네의 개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나름대로 좀 깨어있는 사람인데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일본이 계속해서 은을 많이 생산하는데도 불구하고 은이 계속해서 유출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으니까 은의 유출을 막으려고 합니다. 은 유출 통제를 시도하고, 그다음에 보호무역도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 은이 유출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뭐를 막아야 되냐? 외국 물건을 사오는 것, 즉 다시 말해 수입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해외 수입을 제한하고 이 중에서 인삼을 국산화해보려고 노력합니다. 네. 그런데 당연히 실패하겠죠. 네, 당연히 실패하죠. 인삼을 국산한다는 건 일본에서 재배해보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18세기에 들어가면요. 18세기에 들어가면 예외적으로 인삼 대왕 고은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이제 금괴 사봤어? 당연히 사봤으면 천재지, 씨발. 금괴 사봤으면 선생님 치킨 좀 사주라, 이씨. 그런 부자가 있단 말이야. 자, 금괴를 보면요. 일반적으로 금괴 위에 이 금괴는 몇 퍼센트, 몇 점 몇 퍼센트, 99.99%, 그 다음에 만든 사람은 누구, 누구를 위해서 누구의 주문을 받아서 만들었다, 이런 것을 각인시켜 놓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은을 주조했어요. 이 은은 어디에만 쓸 수 있는 은이냐면 인삼을 거래하는 곳에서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은을 가지고 다른 거, 뭐 청나라의 비단을 산다든가, 뭐 네덜란드의 물건을 산다든가 이러면 처벌받아. 그런데 인삼은 하도 일본 사람들이 먹으려고 하고 홍삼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조선에서 은삼을 사는 데만 쓸 수 있는 은을 주조합니다. 어디서 주조하냐? 스시마에서 주조를 합니다. 네, 스시마. 조선과의 무역을 전담하고 있던 스시마에서 주조를 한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요 네 가지 네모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보자. 어디 있어? 키스크림펜. 키스크림펜 띄워놓고. 자, 봅시다. 자, 우선 16세기의 포르투갈 무역부터 보겠습니다. 글자 크기를 좀 키울게요. 잠깐만요. 자, 중국. 그 다음에 여기는 마카오.
그다음에 여기는 이게 뭐야? 나가사키. 자, 요것이 어디서 일어났던 무역이냐? 16세기에 포르투갈, 마카오와 나가사키를 통해서 일어났던 무역입니다. 자, 일본의 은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은은 파란색으로 표시할게요. 일본의 은. 네, 마카오를 통해서 중국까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16세기는 감항무역이 종료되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감항무역이 종료되니까 일본과 중국의 직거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포르투갈 상인들이 마카오라는 도시를 이용해서 중간에서 중개무역을 해줍니다. 자, 그럼 뭐가 넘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쓰긴 써야죠. 파란색으로 씁니다. 여기 뭐? 일본, 은. 한 가지만 쓸게요. 한 번만. 자, 그러면 중국에서 뭐가 넘어가는지를 봐야겠죠. 중국에서 넘어오는 물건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써볼까요? 중국에서 넘어오는 거 뭐가 있을까? 일본으로 넘어오는 거. 생사, 약재, 그 다음에 뭐 비단, 뭐 도자기 이런 게 있겠죠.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역시 그대로 요것이 여기로 넘어오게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하나가 더 추가되죠. 16세기 전국시대에 조총을 전래해줬던 선교사들이 누구였어? 포르투갈 상인들이었잖아. 그치? 여기에 뭐가 추가되겠어? 화약과 조총이 추가되겠죠. 그치? 화약과 조총이 추가되겠지. 자, 됐죠? 이거 당연히 포함해서, 생사약재 도자기 포함해서, 이게 이제 선생님이 화면에다가 쓰는 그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가지고 쓰는 거다 보니까 그게 자세하게 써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너희가 알아서 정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하세요. 들어서. 자, 그 다음에 에스파냐 보겠습니다. 16세기에 포르투갈이 아니라 에스파냐도 등장을 하는데, 자, 얘들아 잘 봐봐. 우리 세계사 때 배웠던 거 복습해보자. 자, 선을 하나 쭉 내려긋고 선의 왼쪽은 포르투갈이, 선의 오른쪽은 에스파냐가 가지기로 했던 조약이 뭐였지? 그렇지, 토르데시야스 조약이죠. 그쵸? 자, 그런데 토르데시야스 조약에서 미안해. 아시아에도 예외가 하나 있었고 아메리카에도 예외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 아메리카의 예외는 어디였어요? 그렇죠. 브라질이었죠. 브라질은 포르투갈 땅이었죠. 반대로 아시아에서의 예외는 필리핀입니다. 자, 필리핀이라는 것 자체가 에스파냐의 국왕이었던 펠리페 2세의 이름을 붙여서 만들어진 땅이고요. 자, 필리핀은 이미 포르투갈이 발견하기 전에 어디가 먼저 발견했을까? 세계를 한 바퀴 돌았던 사람. 그렇지. 마젤란이 마젤란 해협을 건너서 남아메리카를 돌아서 마젤란 해협을 건너서 태평양을 건너가지고 필리핀의 세부에 상륙했다가 세부에서 목숨을 잃고 그러고 나서 마드리드로 돌아가게 됐잖아. 그치? 자, 그것 때문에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필리핀이 어디의 땅이었다? 에스파냐의 땅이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는 중국, 그리고 필리핀의 수도인 중간 기착지가 마닐라, 그리고 신대륙에 있는 도시인 멕시코의 아카풀코라는 도시를 상대로 아카풀코 사이에서 이뤄지는 무역을 보겠습니다. 이때 무역을 태평양을 건널 수 있을 정도의 거대한 배를 이용하는 갈레온 무역, 갈레온선을 이용한다 해서 갈레온 무역이라고 합니다. 자, 갈레온이 누구라고 생각하냐면 내가 옛날에 칠판에 그려줬잖아. 그치? 갈레온선 한번 보여줄까? 아, 근데 니들 한번 쳐봐 인터넷에. 그치? 갈레온 되게 유명해. 블랙펄 같은 거, 되게 블랙펄 같은 게 갈레온선이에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은의 유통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아카풀코에서, 아이고 미안해, 이게 왜 파란색이 됐냐? 마닐라로, 그리고 마닐라에서 중국으로 뭐가 넘어가고 있어요? 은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은이냐? 이거는 아메리카 은입니다. 아메리카의 은이에요. 자, 그러면 당연히 중국으로 넘어가는 게 뭔지도 체크를 해야 되겠죠. 중국에서 마닐라, 그리고 마닐라에서 다시 아카풀코로 넘어가는 게 뭔지도 체크해야 되겠지. 자, 당연히 뭐겠어? 중국의 양대 수출품 비단과 도자기겠죠. 네, 비단과 도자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네덜란드, 17세기 네덜란드의 무역입니다. 자, 네덜란드와 검정색으로 해야 되겠네. 자, 네덜란드와 그 다음에 네덜란드 상인들이 들어와서 무역할 수 있었던 곳 나가사키. 기억나지? 대지 뭐였어? 대지마. 대지마. 자, 여기서 어떤 무역이 일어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일본의 은이 지금 어디로 유출되고 있죠? 그렇죠. 나가사키에서 네덜란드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안 쓸게. 일본의 은이야. 반대로 일본에서, 자, 아니 네덜란드에서 일본으로 들어오는 거에는 뭐가 있었냐면요. 자, 당시 네덜란드에서 들어왔던 거는 잘 봐. 중요해. 중국의 생사가 들어오기도 하고 서양의 직물이 들어오기도 했어. 중국의 생사와 서양 직물이야. 중국의 생사, 서양 직물. 일본은 이때부터 이미 서양의 직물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었어요. 자, 다음에 18세기에 영국과 18, 19세기에 영국, 인도, 중국 사이에서 일어났던 편무역과 삼각무역을 보겠습니다. 한 칸에 두 개 그릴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우선 18세기입니다. 18세기 영국과 18세기에 중국이 있습니다. 영국과 중국. 자, 당연히 영국은 무언가를 계속 지불합니다. 그게 뭐냐면 은입니다. 왜? 중국에서 무언가를 잔뜩 사갔기 때문에. 그러면 중국은 영국에게 뭐를 팔아먹었냐? 바로 중국에 뭘 팔아먹었냐? 자, 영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차, 비단, 도자기를 팝니다. 근데 이 당시 영국이 중국에게 팔 수 있는 게 뭐냐면 산업혁명을 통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면직물을 팔 수가 있었어요. 자, 근데 면직물을 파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중국은 이 당시 인구가 세계 1위란 말이야. 중국과 인도가 지금도 세계 인구가 1위, 2위지만 이 당시에도 세계 인구에서 1위, 2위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공장에서 찍어낸 면직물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거대한 인구가 집에서 가내수공업으로 찍어내는 면직물을 이길 수가 없었어. 그렇기 때문에 18세기에는 성능에 처발렸기 때문에 영국 입장에서는 중국에 팔 수 있는 물건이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물건을 사야 되는데 은이 계속 빠져나가니까 무역의 적자가 엄청나게 심해지는 상황이에요. 네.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19세기에 어떤 생각을 하느냐? 자, 다 지우겠습니다. 다 지우고 다시. 자, 이번에는 자, 영국. 그 다음에 영국 사이에 뭐가 하나 낍니다. 영국 사이에 인도라는 곳이 낍니다. 전화 그만. 엄마 전화인데 씨. 그 다음에 중국. 자, 이 당시는 그래도 100년이 지나고 한 100년이 더 지나면서 기술이 더 발전했기 때문에 영국이 드디어 대량의 가내수공업보다 더 경쟁력 있는 물건을 생산해냅니다. 그게 바로 뭐야? 영국에서 인도로 면직물이 넘어갑니다. 면직물. 드디어 이제 가내수공업으로부터 경쟁력을 갖추게 됐어요. 면직물. 자, 덕분에 인도에서 가내수공업으로 면포를 사던 사람들은 다 실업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인도에서 있는 동인도 회사가, 인도의 동인도 회사가, 동인도 회사 배웠지 작년에. 자, 동인도 회사가 뭐를 재배합니까? 팔아먹기, 중국에 팔아먹기 위해서 아편을 재배합니다. 그리고 이 아편은 풀에서 나오니까 초록색으로 하자. 아편을 어디에다 팔아먹는 거예요? 중국에다가 팔아먹습니다. 아편. 그리고 중국은 이 아편의 대금을 동인도 회사에 지불을 하지만 이 동인도 회사는 결국에 인도에 있는 동인도 회사는 누구 회사야? 영국의 회사잖아. 그치? 그래서 중국에서 영국으로 뭐가 빠져나가는 거야? 뭐가 빠져나가? 그렇지. 막대한 은이 빠져나갑니다. 이것을 삼각형의 무역이다 해가지고 삼각무역이라고 하고요. 아까 18세기 거에 있었던 것은 한쪽으로만 이어지는 무역이다 해서 편무역이라고 합니다. 자, 됐나요? 자, 됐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은의 생산과 활용을 좀 보겠습니다. 은의. 자, <clears throat> 밑에다 적을 겁니다. 은, 삼국에서 동아시아 삼국의 은의 활용을 좀 보겠습니다. 공통점부터 보면요. 은을 해외 무역의 결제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반대로 차이점은, 자, 중국 같은 경우는 외국의 은의 의존도가 높습니다. 그런데 외국은이 지금 당시 중국이 가장 전 세계에서 은의 가치가 높았던 곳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끝도 없이 계속해서 들어왔고 유통량이 많아지면서 결국 이 은을 화폐로 대내에서 국내에서 화폐로 사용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한국은 절대로 국내 화폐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네. 이 당시에 이미 국내에서는 세금으로 대동법을 이용해서 쌀과 동전 등으로 세금을 걷었고요. 일본은 그게 문제가 아니라 대내 화폐는 당연히 아니고 국내 화폐는 당연히 아니고 일본은 이 당시에 은의 생산국이었어요. 네, 은의 엄청난 생산국이었고 주요 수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세금은 이 당시 일본의 세금은 뭐라고 한다 했어? 연공이라고 했지. 세금은 뭐와 뭘로 걷는다? 역시 쌀과 동전으로 걷었습니다. 자, 이런 차이점까지 보면 동아시아사 시험 범위, 은의 유통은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동아시아사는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입니다. 여러분, 서술형 조금 빡세게 냈어요. 공부 자세하게 하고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학년 동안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년에 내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내년에도 혹시 만나게 된다면 잘 마무리해 봅시다. 안녕.